오, 이건데. 네, 일단 지금 수술한 지 한 다섯 시간 정도가 지났는데 처음에 진짜 회복실에서 눈 딱 떴을 땐 진짜 엄청 아팠거든요. 그래서 진짜 두 번은 다시 못하겠다 싶었는데 지금은 좀 괜찮아요. 생각보다 엄청 아프지 않아요. 아, 처음에 딱 눈 떴을 때 엄청 아파서 지금이 오히려 괜찮다고 느끼는 걸 수도 있고, 제가 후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생각보다 별로 안 아픈데? 라고 느끼는 걸 수도 있어요. 제가 막 찾아본 후기에서는 막 머리도 못 묶을 정도로 아프다, 팔이 하나도 안 들어 올려진다, 막 이런 글들이 엄청 많았는데 팔도 아야, 한 이 정도까지는 한 올라가고 머리도 묶으려면은 이렇게 묶을 정도로 잡힐 정도로 올라가기는 해요. 그래서 생각보다 먹고 살만은 한 것 같다. 하지만 굉장히 압박복이 너무 더워서 지금 그게 조금 굉장히 좀 힘들고, 그거 외에 통증이나 이런 거는 아직까지는 크게 아프지 않은 것 같아요. 뭔가 옷도 혼자 벗고 입, 입을 수 있을 정도거든요, 지금. 그래서 뭔가 내일 머리도 혼자 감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엄청, 엄청 그렇게 아프지 않아요. 제가 다음 주에 다시 일주일차 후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